저희 팔십사 A 타입 보여드릴게요. 이제 현관 들어오시면은 신발장 양쪽으로 이제 구비되어 있고, 그리고 아래쪽으로 자주 신는 신발을 넣으실 수 있도록 할 수 있는 수납 공간까지 확충되어 있고요.
네.
들어오시면은 이거는 작은 방을 말씀을 드릴게요. 이쪽 안쪽으로 이제 들어가 보시면은 자녀방의 붙박이장은 저희가 이제 무상 선택 옵션으로 이제 진행을 하실 수가 있고요. 지금 현재 설치된 거는 이제 기본 서랍형으로 설치가 되어 있어요. 근데 요거는 이제 서랍형 또는 이제 파우더 형태로 해서 변경이 가능하시는 선택사항이라고 이제 보시면 되실 것 같으시고요. 그리고 이제 나오시면 이제 공용욕실 부분이세요. 그래서 슬라이딩 도어로 다 설치가 들어가 있고요. 이쪽에 이제 선반은 저희가 엔지니어드 스톤으로 구비되어 있으며, 그다음에 이쪽 부분하고 요거는 이제 청소 수전으로 해서 요거 쓰실 수 있도록 예, 구비되어 있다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으세요. 이쪽으로 오시면 저희 이제 안방 부분이고요. 기본 천정고는 저희가 이 점 삼 미터에 우물천까지 하면 이 점 사이 정도라고 이제 보시면 되실 것 같으시고요. 여기 이제 마감 자재 보시면은 포슬린 타일로 해서 아트 월이에요. 그래서 보다 이제 다른 인테리어 필요 없이 이제 요걸로 해서 좀 더 고급스러움을 느낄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으세요. 주방 쪽 말씀드리면은 이제 양쪽으로 이제 맞통풍 구조로 보실 수가 있으시고요. 저희가 이제 주방에 가장 그 특화된 상품으로는 음식물 쓰레기 이송 설비가 들어가 있어요. 요거는 이쪽에서 이제 음식물을 넣으면은 음식물 쓰레기 이송 설비 설치로 해서 집하를 해서 저희가 이제 밖으로 바로 배출할 수 있도록 직접 쓰레기를 나가셔서 버리는 개념이 아니라 내 집 안에서 바로 버리실 수 있는 편리한 구조로 되어 있고요. 그다음에 어, 지금 유상 옵션 부분은 이제 기본에, 기본적으로는 가스 삼구 쿡탑이 설치가 되어 있고, 그다음에 인덕션 하이브리드 쿡탑이 이제 유상 옵션이고, 아래쪽에 이제 전기 오븐 유상 옵션이라고 보시면 되세요. 그리고 저희가 이제 가장 특징적인 거는 엔지니어드 스톤이 이제 뭐 물이라든지 그다음에 깨짐에 굉장히 강한 마감 자재인데, 그 부분을 주방 상판하고 벽체하고 같이 일체감 있게 설치가 되었다라는 점이 가장 주방에서는 예, 특징적인 점이라고 보실 수 있으시고요. 되는데 저희가 이제 유상 옵션 부분에 빌트인 냉장고하고 김치 냉장고는 이제 유상 옵션으로 선택을 하실 수 있다라는 점, 그다음에 이렇게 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네.
그다음에 안쪽으로는 이제 다용도실 부분인데 또 고객님들이 편하게 이제 하실 수 있도록 세탁폴, 여기 위에서 이제 손빨래 같은 거를 하고 바로 이제 세탁기에 바로 빨래를 넣어서 돌릴 수 있는 개념으로 편리하게 사용하실 수 있는 구조라고 보시면 되십니다. 그리고 이 선반 같은 경우에는 어, 분리형이세요. 그래서 빼서 사용하실 수도 있고 아니면 이제 선반으로 사용하실 수 있는 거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으세요. 그리고 하단부에 저희가 다 수납 공간으로 예, 쓰실 수 있는 부분이고요. 그다음에 이쪽으로는 이제 작은 방, 서재 형태로의 방으로 네, 쓰실 수 있다라는 점 참고해 주시면 되실 것 같으세요. 그다음에 이제 보실 공간은 이제 저희 안방, 침실이라고 이제 보시면 되시고요. 안방에는 이제 유상 옵션으로 해서 붙박이장을 설치하실 수가 있으세요. 그래서 이 붙박이장은 팔십사 비 타입에 저희가 전시가 되어 있어서 참고해 주시면 되실 것 같고요. 위치상으로는 지금 이제 침대 헤드 쪽 부분으로 해서 예, 이 공간에 이제 유상 옵션 붙박이장이 들어간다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으세요. 저희 이쪽에서 이제 가장 이제 장점은 안쪽에 이제 드레스룸이 넓게 확충되어 있다라는 점. 그래서 요거 지금 의류 건조기는 이제 저희가 이제 무상은 아니고 이제 유상 옵션으로 예, 들어가는 부분이고요. 그 외에 지금 이쪽으로 해서는 저희가 이제 옷 수납을 하실 수 있도록 예, 이렇게 다 구비가 되어 있다라는 거. 그리고 이제 이런 액세서리까지 다 설치해서 들어갈 수 있다라는 점, 그리고 거울까지. 그래서 한 공간에서 이제 모든 수납이라든지 그다음에 이제 화장도 이쪽에서 하실 수도 있으시고요. 예. 이거는 이제 파우더 룸으로 해서 여기도 지금 상판 같은 경우에는 엔지니어드 스톤으로 저희가 마감 자재 설치를 해놨고요. 이쪽에도 지금 수납하실 수 있도록 이런 틈새까지 이렇게. 여기는 이제 부두, 부부 욕실 공간으로요. 똑같이 공용 욕실과 동일하게 이제 엔지니어드 스톤으로 이제 마감 자재 설치했고요. 그다음에 슬라이딩 도어로 해서 깔끔하고 편리하게 사용하실 수 있도록 이렇게 구비가 되어 있습니다. 부부 욕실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따로 샤워하실 수 있는 샤워하실 수 있도록 샤워실이 이렇게 따로 구비되어 있다는 점 참고해 주시면 되실 것 같으세요.
저희 단지는 총 육백육십육 세대로 공반 분양은 사백칠십오 세대입니다. 주변에 영화초등학교를 품고 있는 초품아 단지로서 영산공원, 광교공원, 쾌적한 녹지를 품고 있고, 교통 환경으로 봤을 땐 인덕원 동탄 복선 전철과 그리고 신분당선 연장선, 그리고 수원 외곽 순환도로 좋은 아이씨를 차량으로 오 분 이내에 그 도달할 수 있는 좋은 입지를 갖고 있는 아파트라고 볼 수 있습니다. 저희 아파트 분양가는 평당 천오백이십만 원으로 책정되어 있고요. 사월 이십일일 날 특별 공급을 시작으로 사월 그 이십일일 일 순위 접수를 받고요. 사월 이십구일 날 당첨자 발표를 합니다. 그리고 소비자들 그 니즈에 맞는 그 쾌적한 그 입지에 공급되는 아파트인 만큼 관심 또한 그 많을 걸로 예상이 되고요. 청약 또한 좋을 걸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더샵 광교산 퍼스트파크 화이팅!